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i40에 대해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공식 출시 전이지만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흐름과 최신 기술 동향을 반영하여 예상되는 엔진 구성부터 안전장비, connectivity, 인테리어, 주행 성능 등 모든 부분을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외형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i40은 기존 Fluidic Sculpture에서 진화한 현대의 새 디자인 언어를 적용하여 더욱 날카롭고 세련된 전면 그릴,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하나로 이어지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측면에서는 낮고 길어진 쿠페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근육감 있는 shoulder line, 십팔 인치 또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을 통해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했고, rear 램프도 슬림한 엘이디 램프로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다음으로 실내입니다. 고급 소재와 미니멀한 레이아웃이 돋보이는데 센터 fascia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내장재는 가죽과 소프트 터치 패널 중심이며 maroon red 또는 그레이 블랙 조합의 인테리어 컬러가 선택 가능하며 대시보드와 도어의 metal mesh 패턴 장식으로 포인트를 줍니다. 뒷좌석 legroom은 중형 세단 기준을 넘어설 만큼 넓고 트렁크 용량은 기본 오백오십 리터, 뒷좌석 폴딩 시 천칠백 리터 가까이 확보됩니다. 성능 면에서는 디젤과 가솔린 엔진이 선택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일 점 칠 엘 유아이아이 디젤 엔진은 약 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이 점 영 킬로그램 수준으로 유럽 기준 유로 식스디 템프 배출 규제 만족하도록 설계됐으며 연비는 오 점 일 엘 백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가솔린 옵션으로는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영 엠피아이 또는 터보차저 일 점 육 엘 가솔린 엔진이 예상되며 자동화된 칠 단 디시티 또는 육 단 자동, 수동 변속기가 조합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이 점 영 엘 가솔린 변형도 제공되며 평균 연비는 약 칠 점 오 엘 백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견인 능력은 최대 천팔백 킬로그램까지 설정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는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및 이탈 경고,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전 trim 기본 장착 예정입니다. 특히 슈퍼비전 계기반의 컬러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차량 상태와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운전자 피로도 모니터링 및 졸음 경고 시스템도 포함됩니다. 스마트키, 무선 충전, 후방 카메라 겸 차선 안내 시스템 등 편의 기능도 풍부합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는 블루링크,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 in-car telematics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제공돼 차량 소프트웨어 상태 및 내비맵 실시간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원격 제어 기능, 차량 상태 알림을 스마트폰 앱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주행성과 승차감도 현대 특유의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서스펜션은 전자제어식 댐퍼와 double wishbone 혹은 multi-link rear 서스펜션이 조합되어 코너에서의 롤링을 줄이고 승차감과 조종 안정성을 모두 확보합니다. 스티어링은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이피에이에스를 사용하며 각 드라이브 모드 에코, 컴포트, 스포츠에 따라 반응과 감도가 조절됩니다. 제동은 전륜과 후륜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설치되며 급제동 시 자동으로 후방 긴급 제동 등이 깜박이며 경고합니다. 이제 예상 trim 구성과 가격입니다. 유럽 및 호주 시장 기준으로 예상할 때 가장 기본형 S trim은 약 이만 파운드부터 시작하며 유럽 소비자에게는 대략 이만 오천 유로 전후가 될 것 같습니다. 중간급 에스이 내브 trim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탭 라디오, climate control, 열선 시트 등이 포함되며 약 이십이, 공공공이육, 영 파운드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호주 기준으로는 삼만 오스트레일리아 달러부터 사만 오천 오스트레일리아 달러까지 폭넓은 가격대가 예상됩니다. 영상에서는 이러한 주요 포인트를 자연스럽게 흐름에 따라 설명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외관 디자인 변화 오른쪽 화살표 인테리어와 공간성 오른쪽 화살표 powertrain과 연비 오른쪽 화살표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 오른쪽 화살표 connectivity 및 스마트 기능 오른쪽 화살표 주행 성능과 승차감 오른쪽 화살표 trim 구성과 예상 가격 순으로 구성하면 시청자들이 이해하기 쉽습니다. 각 섹션마다 실제 주행 영상 클립이나 인테리어 디테일 영상이 병합되면 훨씬 완성감 있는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에서는 공식 발표가 나오는 즉시 정확한 제원과 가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와 같은 멘트로 끝맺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은 한국 고급 자동차 브랜드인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또 하나의 걸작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중반을 향해 가면서 제네시스는 G 칠십을 통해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G 칠십은 기존의 모델보다 디자인과 성능, 기술력에서 모두 진화한 모습으로 등장했으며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G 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디자인 언어인 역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를 한층 더 성숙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 커지고 더욱 입체적인 crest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양쪽에 자리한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특유의 조명 시그니처를 강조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이전 모델보다 날렵하면서도 대담해졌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은 공력 성능 향상에 기여함과 동시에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차량 전체를 관통하며 크롬 라인과 고급 알로이 휠이 어우러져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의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tail lamp와 디퓨저 스타일의 하단 범퍼, dual 머플러로 고성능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G 칠십은 한층 고급스럽고 기술 중심적인 변화가 돋보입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었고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사 점 오 인치로 확장되어 더욱 직관적이고 시인성이 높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제네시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무선 오티에이 업데이트는 물론 제네시스 전용 connected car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실내 마감은 천연 나파 가죽, 리얼 알루미늄 trim, 고급 우드 마감재 등 프리미엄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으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은 주행 몰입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신형 G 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로 zero gravity 시트 기술을 적용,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 환경을 위해 active noise cancelling 기술도 향상되었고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인 렉시콘, 렉시컨 브이 십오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수준 높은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구성에서도 이천이십육 G 칠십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가솔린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삼백사 마력의 출력과 사십삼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빠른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상위 모델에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삼백팔십 마력의 고출력을 자랑하며 제로백은 약 사 점 구 초로 스포츠 세단으로서 손색없는 성능을 보입니다. 또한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모두 선택 가능하며 전자식 엘에스디와 함께 주행 안정성과 traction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연비 효율도 이전 세대보다 개선되었으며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하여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일부 trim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아직 전동화 모델은 포함되지 않았지만 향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또는 순수 전기차, G 칠십 이브이 모델도 라인업에 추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제네시스의 새로운 샤시 세팅과 서스펜션 개선이 적용되어 코너링과 승차감 모두에서 고급 스포츠 세단다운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 이씨에스는 실시간 도로 조건에 따라 damping을 조절해주며 컴포트부터 스포츠 플러스까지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가 제공되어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차량 성격을 바꿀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강화되어 고속주행 후 제동 안정성까지 신뢰할 수 있으며 steering wheel 응답성도 민첩하고 정확하게 설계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winding road에서도 만족스러운 운전 재미를 제공합니다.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총망라된 G 칠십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디씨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등 다양한 기능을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어시스트와 연동되어 지도 데이터를 바탕으로 곡선 구간이나 감속 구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속도와 스티어링을 조절해주는 기능이 적용됩니다. 주차 시에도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알에스피에이 기능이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키 하나로 차량을 전후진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주행 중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은 약 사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며 고성능 트림과 풀옵션 사양은 약 육천만 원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세 시리즈, 아우디 에이포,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등이 있으며 제네시스 G 칠십은 고급스러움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국산차 특유의 유지비 장점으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갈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육 G 칠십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제네시스 브랜드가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 독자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고급차 브랜드들이 주춤하고 있는 사이 제네시스는 자신만의 방향성과 기술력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번 G 칠십은 그러한 변화의 중심에 있는 모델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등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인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으로 고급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특히 국내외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브랜드 위상이 점차 강화되고 있는 만큼 G 칠십이 글로벌 판매 성과도 매우 기대됩니다. 고급 세단이지만 역동적인 주행 감성과 고급스러운 감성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천이십육 G 칠십은 진정한 의미의 운전하는 즐거움을 제공하는 차량으로 프리미엄 시장의 새 기준을 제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모델입니다.